오스만 제국이 수세기 동안 기독교 소년들을 납치해 자신들의 가족과 싸우게 만든 충격적인 시스템이 있었다는 걸 알고 있나요? 데브시르메라고 불린 이 제도는 정말 소름 끼치는 방식으로 작동했습니다. 8세에서 18세 사이에 기독교 소년들이 정기적으로 집에서 끌려 나왔죠. 그들은 강제로 이슬람으로 개종당하고 새로운 이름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예니체리라는 엘리트 군인으로 훈련받았어요. 가장 끔찍한 부분은 이 소년들이 자신의 고향과 가족을 상대로 싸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수세기에 걸쳐 약 200천여 명의 아이들이 이런 운명을 맞았죠. 하지만 여기서 아이러니가 시작됩니다. 이 예니체리들은 너무 강력해져서 결국 자신들을 만든 술탄들을 뒤엎기 시작했어요. 피해자에서 권력자로, 그리고 마침내는 제국의 통치자들을 위협하는 존재가 된 거죠. 역사의 잔혹한 반전이었습니다.